경찰이 양재웅 원장이 운영하는 더블유진병원의 의료사고 사건 수사를 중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십오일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대한의사협회의 감정 결과가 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사를 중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은 절차상의 중지일 뿐 상황에 따라 재개될 수 있다고 설명했지만 전문가들은 의사 권익을 대변하는 의협에만 감정을 의뢰한 뒤 회신이 없다는 이유로 중지한 것은 설득력이 떨어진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. 유가족과 시민단체는 경찰의 처분을 규탄하며 원미경찰서 앞에서 항의 기자회견을 열 계획입니다. 해당 사건은 지난해 오월 마약류, 다이어트약 중독 치료를 받던 삼십 대 여성 A씨가 병원에서 사망하며 시작됐습니다. A씨는 격리실에서 복통을 호소했지만 적절한 조치를 받지 못한 채 방치됐고 결국 사망했습니다. 부검 결과 사인은 급성가성 장폐색으로 추정됐으며 인권위 조사에선 격리강박과 관련된 허위 의무기록까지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게다가 전직 직원은 병원이 십 년간 검경 및 정부기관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주장하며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. 경찰의 수사 중지가 논란이 되는 가운데 과연 진실은 밝혀질 수 있을까요?